최근 한국 반도체를 따라잡겠다며 280조 원을 쏟아부은 중국 반도체 굴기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반도체 기업들은 미국의 제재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2위 반도체 기업인 SK하이닉스가 중국에 위치한 인텔 낸드를 인수함에 따라 중국의 반도체 추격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게다가 이번엔 세계 최초로 176단 4D 낸드 플래시를 개발 완료했다는 소식까지 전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0월 SK하이닉스는 중국에 있는 미국 인텔사의 메모리 사업 부문인 낸드 부문을 10조 3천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인수하는 사업 부문은 인텔의 SSD 사업과 낸드 단품, 웨이퍼 비즈니스, 중국 다롄 생산시설을 포함한 낸드 사업 부문 전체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인텔은 비주력이면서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판단한 메모리 사업 부문의 정리를 추진해왔습니다. D램과 함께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의 양대축인 낸드는 전원이 꺼져도 자료가 그대로 남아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저장과 삭제가 자유롭기 때문에 스마트폰 저장장치나 PC, 콘솔 게임기에 들어가는 SSD 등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중국은 이번 SK하이닉스의 인수에 배가 아팠을 것입니다. 중국은 반도체 굴기로 중국 정부 주도하에 반도체 기업을 키워왔으며 그동안 글로벌 인수합병에도 매우 적극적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인텔의 낸드 사업 부분은 떡하니 중국 땅에 있고 그동안 인수했던 반도체 기업들보다 더욱 탐나는 물건이었지만 미국 정부의 제재 강화로 그야말로 못 먹는 감이었지만 찔러보지도 못했습니다. 게다가 낸드 분야에서 인텔의 기술력은 업계에선 이미 정평이 나있어 아예 찔러보지도 못한 중국은 발만 동동 구르는 상황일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SK하이닉스는 보란듯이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간 중국 반도체 업계에 아예 맛을 보내버리는 기술력까지 선보였습니다. 얼마 전 SK하이닉스는 현존하는 세계 최고층인 176단 4D 낸드플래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7일 SK하이닉스는 512기가비트 용량의 176단 4D 낸드플래시 개발을 완료하고 지난달 샘플 제품을 컨트롤러 업체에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가 이번에 개발한 176단 4D 낸드 플래시는 적층수가 늘어남에 따라 이전 세대 낸드보다 생산성은 35% 향상되고 읽기 속도는 새로운 2분할 메모리 셀 영역 선택 기술을 통해 기존보다 20% 빨라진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데이터 전송 속도도 이전 세대보다 34%나 개선된 1.6기가 bps를 달성했습니다. SK하이닉스 관계자는 SK하이닉스는 4D 낸드의 개척자로서 업계 최고의 생산성과 기술력으로 낸드플래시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며 176단 4D 낸드 기반으로 용량을 2배 높인 테라비트 제품을 연속적으로 개발해 낸드플래시 사업 경쟁력을 높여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SK하이닉스의 인텔 인수와 세계 최고 기술력으로 낸드 분야에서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SK 인텔 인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